음, 이번에 캐릭터송이 너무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장미 성우님도 마음에 드셨나요? 캐릭터송 녹음과 대사 녹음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캐릭터송은 어, 음, 조금 달라요. 어떤 느낌에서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 대사 녹음 같은 경우는 먼저 대본을 보내주시고 제가 이제 거기에 맞게 대사를, 아, 이렇게 이 감정이 맞을까? 저 감정이 맞을까? 좀 많이 연구를 해서 준비를 해서 가면 피디님께서 들으시면서 음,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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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시다가 어, 여기선 이런 감정이 더 좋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 부분에서는 어, 이런 감정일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녹음해보는 게 어떨까요? 또 하, 말씀해 주시고, 또는 아, 제가 진짜 모르는 밈이거나 <laughs> 진짜 제가 모르는 어, 상황, 상황 설명 같은 게 살짝 결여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대본이, 대본화 하다 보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피디님께서 디렉팅이 이렇게 탁탁 들어가면 제가 거기에 맞게 연기를 하는 이런 방향으로 녹음이 흘러가고요. 그리고 캐릭터송 같은 경우는 어, 좀 일찍 가이드를 주십니다. 네. 이번에 녹음할 곡은 이런 거고요. 가이드는 이렇습니다. 해서 최대한 가이드에 맞게 제가 비슷하게, 비슷하다고 하기는 그래요. 좀 그런 감정이나 그 가사에 맞는, 네, 감정이죠. 그런 거나 아니면 무드를 잘 파악을 해서 연습을 해갑니다. 그래서 그날, 어, 녹음날 이제 작곡하신 분과 이제 감독님이랑 다 만나서 노래 녹음을 하게 되는 거죠. 노래 녹음 같은 경우는 가수분들이, 어, 하는 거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냥 가서 이제 작곡가님께서 어, 여기 불러볼까요? 해서 불러보고 그 한 소절 한 소절이 좀 퍼펙트하게 나올 때까지, 네, 퍼펙트라고 하기도 그래요. 네, 제일 좋은 느낌이 나올 때까지, 네, 노래를 다시 부르고 그거를 이제 잘 쌓아서 한 곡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저는 처음에 노래를 들었을 때 노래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조금 민망해요. <laughs> 아까부터 조금 민망한 게, 음, 제가 나온 게임을 제가 지금 재밌다고 홍보하는 것도 좀 민망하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부른 노래 <laughs> 좋다고 하는 것도 좀 민망하긴 한데, 전 좋았어요. 전 가이드를 처음 들려주셨을 때부터 제가 작곡가님도 붙들고 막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약간 보드라운 노래를 참 좋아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제 보이스 자체가 엄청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약간 이렇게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이렇게 폭신폭신. 어, 예를 들면 온유 씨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음, 이쁘고.
저는 약간 쏘거든요. 소리가 약간 땡글땡글하고 어떻게 보면은 단단해요. 그래서 노래를 불러도 좀 단단하게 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부르는 가수들을 참 좋아해요. 그런, 어, 소리를 약간 동경한다고 할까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성우 동료들 가운데서도 좀 그런 보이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너무 소리가 참 예쁘시다고 얘기를 제가 막 진짜 진짜 저 진심을 담아서 진짜 팬심으로 얘기를 꼭 하거든요. 음, 그런데 노래를 처음 들었는데 아, 되게 폭신폭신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스토리랑 맞닿아 있는 가사가 되게 심금을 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 너무 좋다고 이 노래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어, 잘 나온 것 같다고 반응이 좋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아, 정말 걱정했거든요. 제 이 보이스 컬러랑 창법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맞을까봐. 그리고 다혜 목소리로 하고 싶어서 좀 무리를 했나 싶을 정도로 변성을 하긴 해서 어, 제가 원래 노래를 부를 때 그런 소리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다혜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좀 그렇게 했다가 거부감이 있으시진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했어요. 근데 다행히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커다란 세상 속 움츠리는 내 삶 안에 운명인 듯 자연스럽게 내게 들어온 그대 상처받기 두려워 어느 누구도 열지 못한 내 마음의 열쇠가 only 그대인가 봐요. Oh my darling, 내 여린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준 사랑인 걸. Love you 너야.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사랑의 key. Only you. You're my destiny. You're my destiny.